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유월 일일 화요일 국내 증시가 마감되었습니다. 드디어 유월달이 시작이 되었는데 일단 지수의 상승폭만 본다면 어제의 기조를 이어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코스피는 영 점 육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코스닥은 영 점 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을 살펴보면 오늘 삼성전자가 소폭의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고 카카오가 무려 삼 퍼센트 이상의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 서비스 업종 중에서 인터넷 기업들, 카카오와 네이버의 흐름이 상당히 우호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오늘 영 점 팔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반대로 어제 강한 상승이 나왔던 하나투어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삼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성장주, 그 중에서도 인터넷 기업들 중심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이 나왔고 반대로 어제 강했던 소비와 관련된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조금씩 쉬어갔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수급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코스피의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은 외국인이 소폭의 순매도를 보여주었고 기관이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많은 매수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연기금도 오늘 순매수를 보여주었고 확실히 기관들, 외국인보다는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외국인이 순매도를 보여주긴 했지만 그래도 규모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코스닥은 지금 육 거래일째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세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연기금, 여전히 코스닥을 매수하고 있네요. 지금 십이 거래일째죠. 이어서 삼성전자. 오늘 삼성전자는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은 소폭의 순매수였지만 지금 이 거래일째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이 거래일 동안 매수한 것은 지난 사월 칠일 약 두 달 만에 처음이고 또 정말 오랜만에 삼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카카오. 카카오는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강한 순매수가 들어왔고 특히 외국인이 강하게 매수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확실히 오월 중순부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을 보면 카카오 쪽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볼까요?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수가 들어왔고 최근에 기관을 중심으로 꾸준하게 매수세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 오늘 현대차도 삼 거래일째 상승이 나왔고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에 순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기관 쪽에서 지금 꾸준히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기관의 매수세는 본격적으로 오월달부터 이어졌죠. 그런데 유월 첫날도 꾸준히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고 외국인은 지금 삼 거래일째 현대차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투어. 하나투어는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도가 나왔고 기관이 지금 사 거래일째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럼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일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카카오, 에스오일, 에스케이텔레콤, 신한지주, 현대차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을 올렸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외국인이 사랑하는 종목인 것 같아요. 올 초부터 지금까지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꾸준하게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 보기 드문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현대차, 엘지화학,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외국인의 순매수 상위 종목을 보면 전통적인 코스피 대형주, 어제와 마찬가지로 우량주 중심으로 많은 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기관을 살펴보면 기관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기, 삼성물산, 기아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을 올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스피 우량주, 대형주를 중심으로 매수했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 상승한 업종 중에서 업종별 상위 종목을 살펴보면 섬유의복, 통신업, 유통업, 증권, 운수장비, 전기가스업, 서비스 이런 업종들이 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고, 특히 섬유의복 같은 경우에는 무려 삼 점 육 퍼센트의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섬유의복 같은 경우에는 소비와 관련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고 최근에 꾸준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업종 중에 하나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들을 살펴보면 지금 이런 종목들이 있으니까 한번 다양하게 여러분들 관점에서 검색도 해보신다면 좋은 종목을 발굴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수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오월 전체 수출 발표가 나왔는데 전체 수출 금액이 오백칠억 달러가 나왔고 무려 삼십이 년 만에 최대폭의 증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이죠. 이때 이후로 삼십이 년 만에 최대폭의 상승률이었고 지금 칠 개월째 연속으로 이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초부터 오월까지 오 개월 동안에 비교해봤을 때 물론 오 개월간의 누적 수출액도 역대 최대치라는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률뿐만 아니라 올해 누적 수출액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기록적인 수치를 보여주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면 반도체가 이십오 퍼센트, 지금 십일 개월 연속 증가세이고 또 자동차는 구십사 퍼센트, 석유화학은 구십오 퍼센트, 석유 제품은 백육십사 퍼센트 이렇게 기록적인 증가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따져보면 중국이 이십삼 퍼센트, 미국이 육십삼 퍼센트, 그리고 유럽연합이 육십삼 퍼센트의 증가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출 데이터를 보더라도 기업들의 실적, 업황 너무나 긍정적이고 오히려 부정적인 부분을 찾아볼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성장주가 많이 눌렸다고 하더라도 이 수급이라는 것은 돌고 돌 수밖에 없습니다. 올 초에 성장주로 갔던 자금들이 경기 민감주, 철강 금속 쪽으로 갔고 또 최근에는 소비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차례는 업황과 실적이 모두 긍정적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성장주 쪽으로 저는 자금이 옮겨갈 수 있는 타이밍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 업종들이 있죠. 자동차, 반도체, 이차전지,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 이제는 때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보면서 우리가 그동안 기다렸던 기간이 길었던 만큼 이제는 나아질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많은 증권사에서도 유월은 이제 대형주의 시간이 올 것이다, 이런 전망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달에도 변동성 장세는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전망들이 지배적이었지만 그동안은 중소형주의 시대였다면 이번 유월부터는 대형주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여기에 대한 시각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자, 밑에 하단을 보시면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 그리고 엔에이치투자, 그리고 여러 증권사에서 삼성전자를 최우선주로 제시했고 그 외 자동차 종목들까지 그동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이런 업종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업종과 종목들은 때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때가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머지않은 시점에는 그 때가 다가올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월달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그런데 유월달에는 우리가 주목해봐야 되는 두 가지 큰 이슈가 있습니다. 가장 빠르게 다가올 수 있는 이슈가 다음 주에 있는 미국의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다른 말로 씨피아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사월달 발표와 함께 씨피아이가 사 점 이 퍼센트가 나왔고 이렇게 큰 물가 상승률로 인해서 글로벌 시장이 큰 충격과 함께 며칠 동안 좋지 못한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옐런 재무장관이 일시적일 것이다, 이런 발언도 했었고 이번 달에는 지난달보다 소폭 낮아진 삼 점 육 퍼센트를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다음 주 말쯤에 발표될 텐데 이 내용 한번 지켜보시고요. 또 이 주 뒤죠. 그때는 미 연준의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이때 분명히 인플레이션과 테이퍼링 이런 이슈들이 나올 수가 있고 혹시나 여기에서 어떠한 언급이 없다, 그렇다면 다시 구월달로 이 내용이 미뤄질 수가 있거든요. 때문에 다음 주에 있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 내용하고 이 주 뒤에 예정이 되어 있는 미국의 에프오엠씨 회의 이 두 가지 이슈는 우리가 한번 꼭 챙겨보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조선주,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 이 세 개 조선업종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다양한 이슈가 있어요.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엘엔지선 두 척을 수주했고 오늘은 컨테이너선 네 척을 수주했다, 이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모두 마찬가지예요. 꾸준하고 간헐적으로 이런 수주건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조선업종 충분히 올해하고 내년 계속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그런 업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투자라는 것은 아무리 업황이 좋다고 하더라도 얼마나 이 기업의 재무 건전성이 좋은지 이 점을 항상 확인하시면서 내가 장기 투자를 할지 조금은 짧은 관점으로 접근해 볼지 이런 결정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업황이 좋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런 종목을 장기 투자한다는 것은 조금은 적절하지 못한 방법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삼성중공업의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면 지금 오 년 연속으로 연속 적자를 보여주고 있고 이 때문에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서 무상감자와 유상증자까지 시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만약에 코스닥에 이 종목이 상장되어 있으면 지금처럼 오 년 연속 적자일 경우에는 상장 폐지 사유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재무가 좋지 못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반면에 대우조선해양하고 한국조선해양, 이 삼성중공업과 달리 실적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선업종에 투자하고 장기적으로 투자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보셨다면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재무구조가 좋지 못한 기업 같은 경우에는 투자할 종목에서 제외하는 것이 항상 옳은 방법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단기 투자로 접근하였다면 조금은 이런 내용들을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일 년 이상, 이 년, 삼 년 이렇게 장기 투자할 계획을 갖고 계시다면 저는 애초에 재무제표가 좋지 못한 기업 같은 경우에는 항상 리스크가 발생이 될 수가 있으니까 업황이 좋다고 하더라도 투자의 관점에서 제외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장 시작과 함께 철강 금속 관련주 상당히 흐름이 좋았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밀리고 있거든요. 잠깐 차트를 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주가 같은 경우에는 철강 금속 관련주의 지수 변화인데 장 초반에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오고 계속 밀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초가는 이 퍼센트까지도 지수의 상승이 있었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대부분의 철강 금속주들 지금 이런 패턴이 나왔을 거예요. 사실 오늘 하나의 이슈가 나왔는데 포스코하고 현대제철이 자동차 강판 가격을 사 년 만에 인상하겠다 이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톤당 가격을 오만 원까지 이렇게 올리기로 합의를 하였는데 규모를 한번 살펴보면 포스코하고 현대제철이 현대기아차에 납품하는 강판 물량이 일 년에 약 오백만 톤이 조금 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모로 따지면 연간 약 이천억 수준의 금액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처음에 주가에 반영이 되어서 오늘 강한 상승과 함께 출발했었지만 실제로 규모를 봤을 때는 그렇게 주가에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규모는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장 초반과 달리 주가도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 또 최근에 철강 금속주 업황 자체는 여전히 긍정적이고 연말까지도 이런 기조가 이어질 수가 있지만 항상 돈이라는 것이 돌고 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원자재 관련주, 경기 민감주, 이 철강 금속 관련주를 쏠렸던 자금들이 최근에 소비와 관련된 종목들 그쪽으로 몰리고 있고 또 유월부터는 성장주로 갈 수 있는 이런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오늘 가격 상승이라는 긍정적 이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약세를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재 관련주 그리고 철강금속 관련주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이 두 가지 이슈에 대해서 저울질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방향성을 한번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 이슈라는 것은 하나는 업황이죠. 업황 자체는 정말 긍정적이지만 또 두 번째, 이 수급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조금씩 자금이 옮겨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 이 두 가지를 한번 저울질 해보면서 투자의 방향성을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내 백신 접종률이 무려 십 퍼센트를 넘었다는 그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사실 어제 소비와 관련된 종목들 정말 시세가 강했었고 물론 오늘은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저는 여전히 이 접종률이 상승함에 따라서 소비와 관련된 종목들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 많은 자금들이 몰릴 수 있는 그런 섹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업종들이 있죠. 항공, 여행, 카지노, 호텔, 면세점, 영화, 음식료, 의류 등등 수많은 업종이 있는데 그 중에서는 정말 강하게 상승한 업종도 있고 또 정말 공략하기 좋은 업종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준 안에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있다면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지금 접종률이 십 퍼센트를 넘었다고 하더라도 미국과 이스라엘에 비해서는 아직 미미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더 상승하게 된다면 이 소비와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는 더욱더 상승할 수 있는 폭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관점과 시각으로 여러 종목들을 발굴해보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유월달이 시작이 되었는데 그래도 지수가 처음부터 상승이 나와서 출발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남은 기간도 좋은 모습을 기대해보면서 언제나 힘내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